이스라엘 백성이 망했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여기였어요. 가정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둘이 너무 사랑해요. 너무 좋아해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죠? 육체적인 매력은 1년을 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영적인 존재임을 이미 오래전부터 말씀을 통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가정에 대한 말씀 가운데 주례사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이 말씀이에요. 창세기 2장 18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게 좋지 아니에요. 내가 너를 위하여, 아담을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어주겠다. 주님이 영적 장치란 게 가정이래요. 근데 여기 돕는이란 단어가 실말이에요. 이 돕는이란 말은 영어로 help, 이 단어가 사실은 아니에요. 돕는이란 말은 에제르란 말인데 에제르는 마주 본단 말이에요. 내가 너에게 마주할 수 있는, 마주 볼 수 있는 사람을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마주 봐야지만이 그 가정이 부부가 된다라는 의미가 여기 있어요. 정말 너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너를 볼 수 있는 사람을 내가 너를 위해 지어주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상대방을 봐야지만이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배우자를 봐야지만이 용납이 돼요. 정말 나하고 다르고 때로는 가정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아픔이나 위기가 와요. 그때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지만 용서가 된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의 전제 뭐냐면 내가 너희 사이에 있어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 사이에. 이게 가정인 겁니다.